얄루 무선 진공 물걸레 청소기를 소개합니다. 이 제품은 정말 대박이에요. 건식, 습식, 물걸레까지 가능해 하나로 모든 청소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무선이라서 이동이 편하고 영 점 팔오 리터의 물탱크 용량 덕분에 자주 물을 채우지 않아도 돼요. 배터리로 작동하니 전기세 걱정도 없고 청소 후 자동 세척 기능으로 항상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답니다. 힘들게 청소하지 마세요. 얄루로 간편하게 깨끗한 집을 만들어 보세요. 정말 추천드립니다. 이 건식 및 습식 sweep 및 걸레 로봇 진공 청소기는 정말 대단합니다. 이천이십사 신제품답게 최신 기술이 집약되어 있어요. 바닥을 깨끗하게 닦아주는 스프레이 청소 기능이 탁월하며 자동으로 먼지를 감지하고 청소해줍니다. 사용자가 설정한 시간에 맞춰 작동하니 바쁜 일상에서도 걱정 없이 깨끗한 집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삼 인 일 기능으로 청소와 걸레질을 동시에 해결해주니 시간 절약은 물론 효과적인 청소가 가능합니다. 도너트 브랜드의 품질도 믿을만하니 여러분의 가정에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바로 지금 구매하세요. 집안일이 훨씬 수월해질 거예요. 이 자동 쓰리 인 원 청소 로봇은 정말 대단합니다. 진정한 게으른 청소기의 정수죠. 조용하면서도 강력한 청소 성능을 자랑해 집안 곳곳을 스스로 깨끗하게 만들어줍니다. 다양한 기능으로 바닥을 쓸고 닦아주는 이 로봇은 특히 바쁜 현대인에게 최적의 선택이에요. 사용자들이 극찬하는 점은 바로 그 편리함입니다. 버튼 하나로 모든 청소가 가능하니 더 이상 힘들게 청소할 필요가 없죠. 그리고 화학 물질이 없어서 안전성도 뛰어납니다. 가정에서 아이나 애완동물이 있는 분들께도 안심하고 추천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이 놀라운 청소 로봇으로 귀찮은 청소에서 벗어나 보세요. 집안이 깔끔해지는 기분, 여러분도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